오늘의 제목은?
역사 퀴즈!
아유, 난, 내, 내가 생각했던 제목이 아니네.
그러면 뭔데? 뭘 생각했는데?
한국사 퀴즈 대모험.
알았어. 알았어. 다시, 다시. 다시 해.
응. 아빠, 끊었어?
응? 아니, 그냥 해.
문제 돼.
아니, 오늘의 제목은 해야지.
오늘의 제목은?
한국사 역사 퀴즈 대모험!
오! 어, 재밌겠다.
자, 일 번.
어.
고종 임금은 몇 년, 몇 년도에 즉위했는가?
<laughs> 어, 천, 아빠 힌트 내가 하나만 물어봐도 돼?
응.
어, 이- 어, 흥선대원군이 언제 물러갔어?
천팔백칠십삼 년.
천팔백구십, 아니야, 너무 위- 높게 잡았나? 팔십팔 년?
응?
아니야?
고종 임금이 언제 즉위했냐고.
천구백칠십, 어, 잠깐, 몇 년에 없어졌다고?
천팔백칠십삼 년.
칠십오 년? 칠십사 년!
민준아.
응.
자,
칠십삼 년!
흥선대원군은 왕이야?
응. 왕 아니야?
흥선대원군은 왕 아니야. 그걸 몰랐구나.
응. 응.
어. 흥선대원군은 왕의 아빠.
어,
대원군, 부원군은 다 왕의 아빠라는 뜻이야. 근데 이제 원래는 왕의 아빠면 자기도 왕이어야 되지.
응.
근데 왕의 아빠인데 자기가 왕이 아닌 경우에 대원군, 부원군 뭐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거 뭔가 틀린, 틀린 게 엄청 통해.
어, 그 천팔백육십사 년에 <clears throat> 고종임금이 즉위하셨을 거야. 자, 두 번째 다음 문제.
응.
고종 임금 전에 임금님은?
어, 고종전? 음, 정조는 아닐 테고. 정조!
땡.
틀렸다.
철종.
아, 맞다.
음, 순 정조 임금님 다음에 순헌철 이렇게 하는 거야. 순헌철 고 순.
응.
음. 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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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다시 얘기해봐.
음. 순원철, 고, 순.
응.
자, 천팔백육십육 년에 프랑스가 조선을 침공해온 사건을 이름은?
흐흐흐. 그걸 내가 알겠어?
그럼
몰라, 너무 어려워, 다들.
천팔백육십육 년에 <clears throat> 프랑스가 프랑스가 조선을 침공해 침략했어.
푸, 푸조 침략?
병인양요.
아, 아빠.
응? 들어봤어?
어.
자, 그러면
너무 어려워. 나 그때 시대는 잘 몰라.
알았어. 그러면 다시 한, <clears throat> 한 번만 더. 천팔백칠십일 년 미국이 어? 미국이
임전 못해?
조선을 침략해 한 사건은
임전 못해?
이건 아빠 몇 번 말해줬는데
아, 갑자기 이때만 기억이 안 나냐.
신미양요.
너무 슬퍼, 슬퍼.
신미 음, 신미양요 기억은 나지?
응.
음, 자, 그러면은 천팔백칠십오 년
나 이때 시대는 잘 모르는데.
잘 모르겠어. 운요 사건이 일어, 일어나고 그 다음에
그게 뭐지?
그 일 년 후인 천팔백칠십육 년 일본과 체결된 최초의 근대적 외교 조약은
을사조약 아니야?
음, 아니야.
처음에 일본이 했는데 십 일 안에 안 하면 전쟁하겠다고.
음,
아, 갑자기 또 어, 을사조약? 아니, 을사조약 아닌데. 강제 체결? 잠깐, 잠깐. 어, 동맹 조약?
그냥 조일소 통상 조약이야.
조약은 맞았잖아.
음,
아야! 아니라.
음.
아빠 그때 시대 말고 다른 거 해주면 안 돼?
다른 거 <clears throat> 알았어. 그럼 정조 아빠는 아 정조의 할아버지는
그때 시대밖에 해줘. <laughs> 아니, 그때 시대 말고.
아, 더 위로 올라갔잖아.
아주 위로.
민주이 정조 몰라?
알아.
정조 할아버지 몰라?
몰라. 어.
정조 할아버지 영조.
아. 아빠, 영조 다음에 정조인지 알아, 나.
응. 뭐, 왜, 왜?
영조가 그, 아, 어, 어, 그, 어, 자기 아들을 사형시켰잖아.
응,
그래서, 어, 어, 손자가 됐잖아, 왕은.
맞아, 맞아. 그래서 정조 아빠는,
죽었고.
응, 정조 아빠가 뭐라 불러? 정조 아빠를?
몰라.
사도세자.
세자?
음, 그치.
세자 마마? 응.
이순신 장군이, <clears throat> 장군이 이거를 타고, 응,
거북선. 아니, 파, 아니, 판옥선.
둘 다 맞아. 음, 둘 다 맞아요.
판옥선 아니야? 너무 빨리 맞췄나? 내가 천팔백 시대는 잘 몰라.
임진왜란은 몇 년도에 일어났어?
천구백이십, 아니, 구십이 년.
응? 응, 응.
천오백구십이 년 아니야?
맞아. 정동정, 딩동댕.
아빠가 아까 음? 해서.
아, 아까 민주희가 천구백오십 년이라고 그랬어.
에?
그런 거 같아?
어?
그런 거 같아?
아니.
안 그런 거 같아?
어.
이따 들어볼까?
아니, 어, 어.
응?
어, 근데 그렇게 하기도 한 것 같은데 한번 들어볼래. 이따가.
어, 그렇게 했어. 아빠 정확히 들었어.
응.
음,
음. 탕! 탕! 특공대.
이순신 장군이
응. 노량해전 때 죽으셨, 돌아가셨지.
딩동댕.
어? 에?
그럼 이순신 장군이 어,
아빠 그거 내려고 했어? 어. 명량해전에서 공을 세웠지.
열두 척으로
명량해전!
딩동댕.
너무 잘하나?
이순신 장군이 학익진을 이용해서 적군을 크게 물리, 물리쳤던 임진왜란 삼 대 대첩 중 하나는 딩동댕.
한성 돌려줘.
잘했죠.
또, 또! 재밌어.
재밌죠?
응, 임진왜란 때.
음.
아니, 임전,
이순신 장군이 활약했을 때의 조선 임금은
산조.
음?
선조.
선조. 딩동댕.
아, 임진왜란과 어, 일제강점기 시대를 잘 알아.
그래?
그리고 또 잠깐. 그게 삼 단계로 제일 잘해. 그리고 이 단계는 고조선, 이런 백제, 신라, 고구려 이럴 때야.
음, 음. 백제 최고 전성기 때 왕은
근초고왕?
딩동댕.
역사 공부 많이 했지.
음. 광개토 대왕 아들은
<laughs> 누구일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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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살았다는 이름을 가지고 있지?
그렇다면 장수?
딩동댕. 장수왕이야. 음.
맞았다! 승리의 기념사진.
승리의 기념 방구야?
<laughs> 방구가 안 나와.
나 엉덩이 치워.
방구 나올 때 해줄게.
하지 마.
<laughs> 실룩 실룩. 빨리 해줘.
백제의 마지막 왕은
실룩 실룩. 의자왕.
엉덩이 치워!
<laughs> 의자왕.
딩동댕.
<laughs> 방이 나올 때 뿡 해버릴 거야.
후백제의 첫 번째 왕은
누구일까요? 누구일까요?
견훤.
아, 맞다. 견훤이 그 뭐더라? 왕건한테 구조 신청, 신청을 보냈지.
음.
뭔지 안 <laughs> 뭔지 안 내?
엉덩이 치워야! 일본이, 일본은 언제 패망했을까?
무슨 전투?
일본 제국은 언제 패망, 연합군에게 항복했을까?
천구백사십오 년. 아니야?
맞아.
팔월 십오일.
음, 맞아요.
팔월 십오일 광복운동.
음.
실룩실룩.
엉덩이 치워!
<laughs> 어때?
잘했다.
맞았다는 의미로 실룩실룩.
대한민국 정부는 언제 수립됐을까?
어, 임시정부.
아니, 현, 현재 대한민국 정부.
어, 천, 이, 어, 이천?
응.
이천 년도에?
아니.
천구백 년도에?
음.
<laughs> 천구백오십팔 년?
음, 천구백사십팔 년, 사십팔 년,
어, 진짜? 우와! 내가 아까 뭐라고 했지?
오십팔 년.
아. 실력, 실력! <laughs> 어쨌든 십을, 아빠 천오백, 천구백까지 맞았어. 아야! 아야! 아야!
육이오 전쟁 언제 벌어졌어?
천구백오십 년.
언제 끝났어?
천구백오십사 년. 기쁨의 엉덩이야! 내 엉덩이가 살아남지 못하겠네. 아빠 방귀 냄새 나는 것 같아.
민준이한테?
아니, 아니야, 아빠한테. 문제네.
치욕적이구만.
<laughs> 문제 안 내?
어, 민준이 영동이한테 문제네?
<laughs> 아니.
어? 그러면
아, 나한테.
이건 아무리 봐도 민주 영동인데?
<laughs> 어쨌든 돼.
민준아, 얼굴, 눈, 코, 입 어디 갔어?
어. 어? 어?
눈, 코 어디 갔어?
<laughs>
아, 이건 민주 영동인가? 야, 민주 영동이의 눈, 코 달렸. 민주 영동이 눈, 코가 달렸다! 똥구멍에 이빨, 이빨 있다! 민주 영동이의 귀가 달렸다!
무, 무,
발해를 세운 사람은?
바로 대조연 기쁨의 엉덩이 샷.
이게 민주 얼굴인데? 어?
<laughs> 이거 기쁨의 얼굴 샷. 어쨌든 받았지.
민주 얼굴에 눈이 없다.
아니야, 이거 엉덩이야.
이제 내일 아, 아침 아빠가 민주 얼굴에다 밥 먹여줄게.
아니야, 아니야.
어, 숟가락, 숟가락 넣어가지고.
아, 이게 엉덩이야. 알았어.
얼굴이야! 이게 얼굴이라고!
엉덩이야. 엉.
민주, 내일부터 민주 엉덩이로 똥 싸, 알았지? 여기로 똥 싸야 돼.
엉덩이야!
여기 엉덩이로 똥 싸야 돼, 알았지? 여기 똥구멍으로 싸야 돼, 알았지?
이거, 이건 얼굴이야!
똥구멍이잖아!
얼굴이야!
똥구멍이 먹어줄까? <laughs> 뭐?
고조선은 언제 개국했어? 고조선, 고조선.
이천삼백삼십삼 년
맞아. 누가?
단군 할아버지가.
음, 맞아.
<laughs>
고구려는 누가 세웠어?
주몽.
음.
아빠 내가 뽀뽀해줄게. 뽀뽀하자. <laughs>
야, 뽀뽀는 얼, 얼굴 대 얼굴끼리 하는 거야. 이쪽으로 와. 아, 여기 아빠 얼굴 있다, 여기.
알았어. <laughs>
어디 얼굴에 다 엉덩이를 들이미냐? 여기 엉덩이.
문제네.
야, 엉덩이.
아빠 문제네. 문제네.
음.
한 개가 나오려고 했는데. 왜 얼굴이잖아.
조선을 세운 사람은?
어? 조선?
음.
태조? 아니 태종.
조선을 세우려고 한 사람 이름은?
몰라. 얼굴을 왜 밀어? 아빠, 우리 뽀뽀하자.
아, 그럼 일로 와서 뽀뽀해. 일로 와서.
아니, 뽀뽀. 알았어.
얼굴끼리 하는 거라고. 얼굴끼리 하는 거라고! 이성계.
어, 여기 엉덩이.
이성계라고, 이성계. 야, 야, 그만해, 오늘.
아!
오늘 엉망이구만, 아주 그냥 수업 태도가.
안 돼! 안 돼!
오늘 자, 이제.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안 돼. 제대로 할게.
안 해, 이제.
아! 제발!
안 돼, 택도 없어.
내가 잘못했어.
엉덩이! 엉덩이 치워, 엉덩이! 엉덩이, 언제까지 엉덩이를 들이밀 거야?
아, 알았어. 그 얼굴 들이댈게.
민준아. <laughs> 민준아! 일로 와봐. 아, 민준아, 아빠랑 얘기 좀 해. 엉덩이, 저리 가, 엉덩이! 아, 괜찮아?
너무, 어, 엉덩이야.
엉덩이, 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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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버. 민준아. 민준아, 언제 이렇게 된 거야? 얼굴, 어, 민준 얼굴 이리 와. 엉덩이 치우고. 엉덩이, 미안해, 얼굴. 얼굴 일로 와.
얼굴, 이건 얼굴이야.
일로 와. 이건 엉덩이야! 아, 엉덩이, 아니야. <laughs> 얼굴 이리 와, 얼굴.
알았어.
신미양요 때,
우리, 어.
아니, 얼굴 이리 오라고. <laughs> 신미양요 때 그 혁혁한 공을 세우면서 싸웠던, 사용했던 대포 이름은?
비격천래?
조선군의 주력, 주력 대포 이름은?
비격천래?
아니야.
천차통통?
아니야. 으악! 얼굴에서 방구가 나왔다! 불랑기포. 불랑기포야.
<laughs> 울상기포.
음. 근데 그 신미양요에서 전투에서 패배하고 이 미군 놈들이 싹 바다에 던졌어.
응.
뭐 운동 유발 똥 살라고? 똥 쌀 거야?
아니. 아, 나 아니, 왜?
어, 여기까지 많이 했어.
아니.
잘 자.
응.